인생을 먼 길로 돌아서 가고 싶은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왕이면 남들보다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고 싶은 게 우리 모두가 바라는 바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우리가 원하지 않는 우회로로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끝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광야로 우리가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까지 직선거리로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힘든 광야는 그저 그냥 빨리 통과하는 한 지점이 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선형적인 사고 그리고 목표 지향적인 삶의 방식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지점에 얼마나 빨리 도착하느냐, 그것에 따라 성공의 정도를 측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우회로나 광야가 없고 오직 목적지인 가나안에 빨리 도착하기를 기도합니다. 서로에게 중보기도 부탁할 때도 빨리빨리 이게 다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를 부탁을 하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이라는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1세기 때 오늘 이 히브리서의 그 수신자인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도 이제 광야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만 믿으면 새로운 세계, 신세계가 열릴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신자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신앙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신앙 때문에 경제적인 활동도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위축되기 시작했죠. 그들 중에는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되돌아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광야 같은 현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이 생긴 것입니다. 자, 이러한 시점에서 그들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줄 수 있는 최대의 권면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그 내용이 무엇인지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자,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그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는 그들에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모세를 비교합니다. 2절 4절 보겠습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으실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그 모세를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된 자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 집을 지은 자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5절 6절도 보겠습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자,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가 그의 집의 종으로 그렇게 충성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집을 맡은 아들로 충성하셨다라고 비교합니다. 모세는 종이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었죠. 모세는 그래서 예수님과 비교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이러한 비유를 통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 때문에 예수님을 버리고 모세가 세운 그 유대교로 다시 돌아간다라는 것, 그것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것인지 그것을 어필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집은 헬라어로 오이코스입니다. 가족, 가족의 집이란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오이코스란 뜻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성도들의 모임, 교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은 그들의 믿음 때문에 집에서나 회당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새로운 가족, 믿음의 공동체, 교회가 있었던 것이죠. 그 사실을 히브리서 기자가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집이다라는 히브리서 기자의 말은 그들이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알게 해주고 그래서 새로운 소속감을 그들에게 심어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금 누가 이끌고 경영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확신을 주었을 것입니다. 이어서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 말씀 95편 말씀을 인용해서 그들의 조상들이 광야에서 실패했던 경험을 반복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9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자, 여기서 40년이라는 광야의 시간이 나옵니다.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걸어서 간다면, 빨리 간다면. 오. <laughs> You practice a lot, so <laughs> you can go, you can arrive to the Canaan within 2 days. I'm sure. <laughs> No, no, no. <laughs> Yeah, about 11 days. They will arrive. <laughs> 자, 그런데 왜 40년이라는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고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랬던 것처럼 너희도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완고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스클레리노라는 단어인데요. 마르다, 굳어지다, 사나워지다라는 뜻입니다. 광야라는 그러한 척박한 현실을 만나면 사람들의 마음은 메말라집니다. 사나워집니다. 굳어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광야라는 환경이 지속되자 그들의 지도자였던 모세와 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를 의심했습니다.
사람이 완고해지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마음이 미혹되기 때문이다라고 히브리서가 말합니다. 3장 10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자, 여기서 미혹되다라는 말이 헬라어로 플라나온데요. 방황하다, 길을 벗어나다, 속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보여지는 환경 때문에 속았습니다. 미혹되었습니다. 또 인간적으로 내뱉는 그 사람들, 백성들의 그 불평과 원망, 이런 말 때문에 미혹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가야 할 가나안이 아니라 정반대 방향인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했습니다. 방향을 잃은 것입니다. 마음이 미혹될 때 광야에서 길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미혹을 극복하지 못하면 결국 가나안이라는 그 안식처에 들어갈 수 없게 되는 것이죠. 11절 보겠습니다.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결국 미혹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던 그 원망했던 세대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멸망하고 맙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 때문에 마음이 미혹되지 않기를, 속지 않기를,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도록, 믿음의 말로 격려하도록 권면했습니다. 12절에서 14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여기서 함께 참여한 자는 헬라어로 메토코이인데요. 함께 공유한 자, partaker, 분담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는 어떤 공동의 축복이나 특권에 함께 참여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박해라는 인생의 광야를 통과하고 믿음을 지킨 그러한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가진 축복과 특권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를 만날 때 광야를 통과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광야의 시간을 단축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15절 읽겠습니다. 성경에 일러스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자, 그의 음성을 듣는 것. 그 비결은 광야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광야가 히브리어로 뭐죠? 미드발. 한번 보여주시면 광야는 미드바르인데요. Wilderness죠. 근데 똑같은 단어인데 이제 모음에 따라서 이걸 메다벨로 읽으면 뭐죠? 메다벨. Speak, who, he, <laughs> he speak라는 그런 말입니다. 성경에서 그래서 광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에서 하나님은 우상 숭배에 빠져서 이제 거친 광야를 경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을 바람난 아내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14절, 호세아서 2장 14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여기서 거친 들이 메다벨, the desert입니다. 아, 메다벨이 아니라 미드발. 그리고 말로 위로한다. 스피크라고 했고요. 디발티, 메다벨의 과거형이죠. 거친 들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라는 시간을 허락하셔서 거기서 말로 위로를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어서 이렇게 또 약속하십니다. 15절, 16절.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위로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죽음과 같은 그 아골 골짜기가 소망의 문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이라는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남편이라는 이 신부의 고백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광야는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이 제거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죽고 탐욕이 죽고 노예 근성이 처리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거룩한 신부로 세워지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도 광야의 목적이 나옵니다. 신명기 8장 2절 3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광야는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만들어가는 장소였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겸손 훈련이 있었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순종 훈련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위해 40년이라는 시간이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결국 광야를 만날 때 그것을 통과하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내 판단, 내 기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모든 합리적인 기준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관점이 나의 온 마음을 지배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광야가 주는 혼돈을 잠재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으로 들어갈 그러한 사람으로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안식으로 들어가는 조건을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3장 18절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자, 이 말을 뒤집으면 결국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안식 가나안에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우리 마음에 있는 완고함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는 그런 삶을, 결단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가 없다면 믿음을 일으킬 기회도 없습니다. 아낙자손이라는 거인이 없다면 하나님을 의지할 기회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발휘하는 세대를 일으키기 원하셨습니다. 상황 때문에 믿음이 꺾이지 않고 거친 현실 때문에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믿음의 세대를 이 광야에서 일으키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우리 앞에 광야를 두시고 또 아낙 자손이라는 거인을 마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1세기 유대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핍박이라는 인생의 광야는 그들이 스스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며 통과해내야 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출애굽은 하나님의 몫이지만 광야는 그 이후에 광야의 길을 걷는 것은 우리들의 몫인 것입니다.
우리는 광야를 걸으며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광야를 통해 정금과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광야를 지나며 내 안의 우상과 탐욕을 버리고 순전한 신부로 우리 자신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광야의 시간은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하루 24시간 흘러가는 그런 크로노스의 시간이 흐르는 곳이 아닙니다. 광야의 시계는 언제 움직일까요? 우리의 믿음과 순종이 준비되었을 때 광야의 시계는 움직입니다. 광야의 시간은 광야로 부르신 목적이 채워졌을 때 비로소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의 시간을 스스로 선택하고 싶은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광야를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내 인생이 우회하고 있는 시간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콜링하고 있는 그러한 시간일지 모릅니다. 교만한 마음을 버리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발견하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야라는 우회로를 허락하십니다. 그 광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이 된다면 그 시간은 40년이 아니라 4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에 광야의 시간이 시작되었을 때 그 시간이 단지 염려와 불안으로 낭비되는 시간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온전히 소유된 자로 거듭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광야의 시간에 말씀과 성령을 통해 나의 자아와 뿌리 깊은 내 안의 인본주의가 무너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애굽의 습관을 완전히 벗어버리는 그러한 시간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지는, 견고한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지는 시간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광야가 끝나고 우리에게 가나안이 허락되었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어 그분의 특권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